그 CC 언니들 그
네, 감사합니다.
이럴 줄 알고. 어? 뭐지? 그래서 같이 시켰나?
맞아.
되게 웃겨서.
같이 시킬래?
아, 알았어, 같이 시켜. 그래서 시켜. 그래서 같이 밥 먹었어. 그래서 같이 밥 먹었어. 그래서 같이.
有人说 minnie 中文比 shuhua 好。
真的吗？啊，我知道。
ขอบคุณค่ะ
감사합니다.
来来。
맞아, 우리 1년 전에 팬미팅 때 직접 만났는데 대박. 아, 대박 슈화야. 알려줄게. 잠깐만, 슈화야. 없었던 일.
다시면 공연 못해요.
렌즈가 약간 이상해요.
우리 안 보는.
맞아, 맞아. 이런 걸 잘하는데 우리. 저는 밑에 못하고 있어요. 이거 피났어. 피났어.
듯한 어둠은 더 깊어버리.
잠깐만, 잠깐만. 방송사고. 어!
왜?
뭔데? 내 마이크 떨어졌어.
마이크! 그러면 제가 먼저 민니 언니한테 줘야 될 것 같은데.
마이크 열렸어요. 잠깐만요. 아!
괜찮으세요?
아야, 진짜 아팠어. 보실 거고 뭔가 이거 다 때려.
저 그때 시차 적응을 못했어요. 미안. 누구랑 부딪힌 거지? 아, 너랑 부딪힌 거야? 괜찮아요, 너무 괜찮아요.
여기까지.
왜 나랑 뭐 있어? 근데 너가 여기 와서 그래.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이렇게 에너지를 받으니까 귀가 먹먹해졌어요. 네, 제일 모르겠어. 있어? 너 이거 봐.
진짜 화났을 때.
아.